자, 3루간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 세이프 아웃, 아웃입니다.
네.
나주환의 깊숙한 수비.
이제 저런 정도의 타구를 과연 백핸드로 잡을 것이냐 저렇게 몸 가운데 두고 잡을 것이냐, 몸 가운데 두고 잡을 정도로 여유가 있는데 마지막 순간에 던질 때 조금 미끄러지는 그런 동작이 나왔거든요.
예.
그래도 조절을 잘했던 나주환이에요.
네.
예, 지금 수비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렇죠.
무사일루와 또 다른 거거든요. 예.
네. 자, 9번 타자 이현권. 이번에 좌측에 안타입니다.
자, 2루까지 갈 것 같아요.
페어볼. 네, 좌측에 페어볼.
예.
이현권 2루까지 갑니다. 이현권 2루까지 첫 안타가 2루타가 되네요.
네. 자, 스위 타자까지 차지했던 이행곤.
예.
금년 시즌은 좀 부진해서 홈런까지 쳤거든요.
예.
지금은 포크볼을 좋네요. 몸이 이 배꼽 쪽에 있는 몸이 그 앞으로 쏠리지 않고 중심을 두고 엉덩이는 빠졌지만 마지막 백 컨트롤을 할 정도로 중심을 남겨두기 때문에 손목 조절로 지금 안타 2루타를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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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현권 2루 나갔고 1번 타자 김원섭입니다. 3루간 유격수 넘어지면서 잡았다가 놓쳤습니다.
아,
자, 주자 올세이프.
저건 안타죠? 예, 안타를 지금 막아냈다고 봐야죠.
네. 그렇죠.
예,
네. 나주환이 잘 막아내긴 했습니다만은, 네, 던지기에는 역부족.
예, 예, 예.
주자 1, 3루.
나름대로 이행곤이 또 잘한 것은 오버런을 하지 않았다는 거.
예.
측에서 보세요.
아.
거의 안타성 타구로 보였으니까 자칫 잘못 오버런 하면은 아웃되거든요.
예.
물론 이제 최태훈 코치도 잘 멈추게 했고.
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타이거스 3회에 지금 좋은 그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3회 초 수비에서 선두타자 나주환을 내보내고 어려움을 겪었던 기아 타이거스 역시 이제 위기 후의 찬스인데 주자 1, 3루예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예.
자, 2번 타자 이용규 고비를 맞고 있네요.
네.
네, 이 고비를 잘 넘기면 한 5회까지 또 이제 갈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예.
아, 하나, 네. 자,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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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그리고 1루 아웃!
이게 스퀴즈 플레이가 나왔어요.
스퀴즈가 나오네요.
예.
네, 스퀴즈가 나왔어요. 이용규.
아하.
아,
스퀴즈 플레이가 성공했어요. 지금 완전히 어느 정도 감을 잡고 공이 아주 높았거든요.
성공했죠. 네. 예. 네.
그 높은 공을 지금 이용규가 만들어냈어요.
아, 지금 완전히 빼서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자, 다시 한번 보죠.
그렇죠. 저건 suicide squeeze입니다.
네.
Suicide squeeze는 무조건 공이 들어오면 번트를 대야 되고 3루주자는 들어오는 건데 지금 공을 완전히 뺐기 때문에 이용규는 제가 볼 때는 그림으로 보면 거의 홈플레이트 위를 밟고 댔을 거예요.
예. 예.
제 배터스 박스 타석에서 대서는 위치 죽는 위치인데 그걸 뛰면서 만들어냈어요.
예. 아, 이용규가 정말 허를 찌르는 1대0으로 한 점을 선취 앞서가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6회 말.
예.
자, 2번 타자 이용규부터 공격에 나섭니다.
가토쿠라나 SK 와이번스도 상당히 조심해야죠. 살아나면 또 기절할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무사니까.
좌측 안타입니다.
그래요. 이 오름세거든요. 예.
네, 좌측 안타 이용규.
예.
이렇게 되면은 카도쿠라는 정말 한 1이닝 정도 더 던지는 셈이 되는 거죠.
예. 저희들이 오늘 분석을 해드리면서 SK 와이번스는 구원 쪽, 기아는 테이블 시트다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오늘 테이블 시트에서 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예.
그것은 김원섭이 내안타 만들어 1-4 1-3루 3회 만들었고 스퀴즈 플레이 성공했고 지금도 무사히 일단 이용규가 지금 안타를 치고 나갔으니까요.
예. 예. 네.
이렇게 되면 기아는 좀 게임을 풀어나가기 쉬워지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밥상을 차려주니까.
예.
예.
자, 이제 이렇게 선두 타자가 정말 나갔어요. 자, 과연 어떤 그 변화, 어떤 그 득점 상태에 이어질지요.
자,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 3번 타자 나지완. 1대0으로 앞서가는 기아 타이거스.
예, 만일 번트 사인 났다면 이 번트 하나는 매우 중요하죠.
예. 2구째 2구입니다. 네, 투수 쪽, 투수 쪽, 투수 쪽, 투수 쪽, 투수.
2루로 던질 수가 있어요.
아, 늦었나요?
아, 역시 이용규가 빠르니까 지금 다른 주자 같으면 다 2루에 던졌습니다. 제가 볼 때 2루 던져도 되는데 역시 이용규니까 가토쿠라가 던지려다가 그냥 선회를 했어요.
예. 어땠을까요? 예.
하하.
아,
<laughs>
일단은 머릿속에 이용규라는 사실이 심어져 있었고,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예. 네, 무리하지 않는 것도 괜찮죠.
자, 예.
왜냐하면은 급하게 던지다가 저기서 만일 세이프가 되면은 흐름이 무사히 이루면 완전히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던졌더라면은 제가 볼 때는 아웃을 시킬 수도 있는, 그냥 정확하게 가는 걸 전제로 하면은 그런 번트였는데.
만약에, 네. 예. 예. 잘했을 수도 있고, 네.
네, 예.
조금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나 그것은 예, 본인 판단이 네, 거기다 밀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대로 괜찮았다는 거죠.
예.
예.
최희섭.
예, 보세요.
1, 2간 안타입니다.
예.
자, 2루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홈인 한 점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스 2대 0이 됩니다. 2대 0.
예, 지금은 홈런 치는 스윙이 아니다 그런 말씀을 여러 차례 해드렸잖아요. 근데 지금도 보면은 코스가 그냥 좋아가지고 정확하게 꿰뚫었거든요.
예.
예, 저런 게 지금 어떻게 보면 기아에게는 큰 힘이 되는 거죠.
예. 네.
최희섭이.
자, 최희섭이 정말 코스가 뭐 1, 2간.
보세요. 몸쪽에 바짝 붙였는데 큰 스윙이 아니고 스트라이드, 그러니까 발 내딛기를 전혀 하지 않고 예, 그냥 돌리면서 그냥 hitting point만 찾는 그런 스윙한 게 주요했어요.
네. 몸만 돌리면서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용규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2대 0이 됐고 투수를 또 교체하네요.
네.
네.
아무래도 지금 우완이 또 나와야 되는.
예.
그러니까 SK는 저희들이 말씀드리면 이제 구원 쪽에서 힘이 좀 붙이니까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죠.
예.
그렇죠. 저런 볼. 예.
야, 자, 2루 정면 1회 포스아웃 1루로 1루.
아,
자, 볼 빠진 사이에 자, 주자는 3루가 자, 홈에 들어오고 타자 1루 이종범 한 점 추가합니다.
아, 지금은 수비 방해냐 아니냐, 예,
네, 지금 수비 방해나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슬라이딩 하면서 이제 부딪혔기 때문에 악송구가 됐거든요.
예. 자, 일단은
예. 자, 그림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2루 주자는 3루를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고요. 자, 1루 주자 김상현이 2루에서 포스아웃 되는 과정에서 이것이 이제 수비 방해냐.
예. 당연히 슬라이딩은 방해를 하면서 들어가야죠.
예. 예.
당연히 슬라이딩 하면서 방해 들어가는데 그것이 3피트 라인에서 완전히 벗어나가지고 플레이와 관계없이 슬라이딩을 했느냐 아니냐, 그 지금 이제 그 갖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예. 완전히 예. 예.
자, 지금 이루심하고 임채섭 씨죠.
예.
이제 신강이가 벌어지는데 그가 앞서서.
이 프로그램은 SK네트워크스 협찬입니다.